템포 쉐이롱라. 빰빰빰 빠밤. 아, 어제 싱크룸 근데 그 나도 너무 즐거웠던 게 그
싱크룸의 단점은 단독주택이 아닐 경우 옆집에 항의가 들어온다는 것이다.
이네. 진짜 딱 그 씹덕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싱크룸이라 너무 즐거웠어.
하렌, 베베꼬, 역가, 카에베어.
베베꾸?
역가는 협력 조선인이라고 해주세요.
<laughs> 곰탱이 잡았더니 딜 모자라네 이거. <laughs> 롱라 사실 잘 안 해요 방송에서.
조합이 외국인 총집합인가요?
음, 맞습니다. 빰빰빰. 물고기 총 들고 있는 거 맞아요. 홍고기.
이번 록 나난이도 마망 없이는 좀 어떤가요?
마망 빌려 쓰세요.
아직 육성 못했는디.
<laughs> 저도 빌렸습니다. 저도 덜 키워가지고.
라이디언 육성작은 끝냈으니 십이승천 코팅작은 디엘씨 들어오면 해야겠다. 지금의 수익은 럭가밖에 없는 록나다 흑흑.
아, 안돼! 어, 씨발!
와.
이웃집 멍멍이 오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바로 잘못해요. 아, 생각 없이도 먹어버렸네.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들어가야겠다. 이거 무슨 맵이지?
와, 한숨 나온다, 씨발.
삼일옥나 살카즈록나에 길들여진 난 무왕류 세트가 없는 것에 아직 어색하다.
네, 오늘 좀 일찍 가야 돼요. 가족 모임 생겨가지고. 그, 어제, 팬클럽이랑 이것저것 있었잖아.
하시 분명 삼 층에선 풀셋 해야 되는데.
그런 것, 그것 때문에 조금 회의를 할 게 생겼다고 해서. 아, 근데 또 이사 가는 거면 진짜 싫은데. 귀찮은데. 갈 수도 있겠다 정도의 분위기인 것 같은데. 민원은 아니고, 방음은 되는데, 이번에 그, 저거, 약간 좀, 저거야. 말하기가 애매한 일이야. <laughs> 집안에서 뭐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이사 간다 이런 건 아니고, 그냥, 음, 조금 말하기 묘한? 망했다. 음. 아. 아, 키 대결했어요. 김기련 이겼다는데?
오늘 마해를 다시 함으로써 객자는 이제 마해에도 뒤처지는 도태겜이 되었습니다.
시간 좀 하고 싶은데, 시간이 참, 방송에서 하기가 진짜 애매해. 애들이 안 해줘. <laughs> 씨발, 그러네. 새가 일로 오지. 이렇게 났었는데. 얘네 들어가냐, 혹시 이거?
삼백십일.
객트리트들은 삼백십 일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오래되긴 했다. 노팅엄도 맞아 못한지 오래됐어. 보드게임류가 약간 전체적으로 됐다. 빨간 문도 재밌었는데. 한두씩 오기 시작하는구나. 무탈이 왔다. 엥? 뭐 김모잉도 해?